뭐 오늘 혹시 두 분께서는 뭐 이제 고독방이라고 혹시 좀 들어보셨나요?
네.
알죠, 알죠. 요즘에 화제잖아요.
저는 오늘 집에 들어가면 고독방이에요.
그러니까요. 뭐 그런 뭐 근데 제가 뭐 이제 전해드릴 그 고독방은 뭐 이제 그런 고독방이 아니라 요즘 이제 그 연예인 팬들 사이에서 이제
예. 네네. 예. 네.
네.
크게 유행을 하고 있는 연예인 고독방이라는 겁니다.
음.
아, 그런 게 있어요?
이게 오픈 채팅방인데, 그러니까 카톡 오픈 채팅방인데 이제 스타의 이름을 붙여서 예를 들면 뭐 고독한 지상렬방,
네네.
네.
뭐 고독한 좋은 날의 방식으로 방 제목이 정해집니다.
음.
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특히 이제 이 채팅방에는 이제 규칙이 있어요. 뭐 이제 들어가서 뭐 저기 활동을 하려면 딱 규칙을 지켜줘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뭐 문자로 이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오로지 사진만으로
음. 네.
아.
대화를 합니다.
아, 글을 안 남기고요.
예, 글을 남기지 않습니다. 글을 남기면 퇴출을 당합니다.
오, 또 재밌네.
그래서 팬들이 이제 직접 찍은 사진이 올라오기도 하고 또 방송 당시에 좀 화면을 캡처한 우스꽝스러운 짤,
<laughs> 네.
예.
그다음에 뭐 또 고퀄의 뭐 패러디 사진들이 올라옵니다.
음.
음.
근데 자신이 또 이제 좋아하는 스타에 대한 정보를 사진으로 주고받기 때문에 좀 색다른 재미와 눈호강을 좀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네.
오호.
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자체가.
근데 또 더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.
아, 뭐
네.
여기서 몇몇 연예인들은 이제 그 고독방, 그러니까
어떤.
음.
자기 그 자신의 팬들이 운영하는 고독방을 좀 약간 훔쳐보고 싶은 마음, 뭐
음.
예.
그런 게 있었는지
네네.
음.
자신들의 팬들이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 궁금해서 직접 채팅방에 참여하는 연예인들이 있습니다.
음, 음.
오호.
근데 또 이제 대표적인 분이 유병재 씨입니다. 이
아하.
어.
유병재 씨는 이제 고독해요라는 뭐 글과 함께 좀 팬들이 올려놓은 뭐 사진들로 SNS를 공유를 했습니다. 이 사진 보십시오.
네.
아하.
<laughs>
네, 뭐 하나같이 다 재밌는 사진들입니다.
예. 음.
또 뭐 수모를 당한 연예인 케이스도 있는데요.
어.
수모요?
수모를 당한 연예인 케이스 블락비 재효는
네.
예.
이제 본인의 고독방에 들어가서 강퇴를 당했습니다.
어.
근데 이 강퇴를 당한 이유가 이게 재밌습니다.
어.
그러니까 어그로를 끌려고 뭐 어그로를 그러니까 이 지금 팬들 말로는
음.
네.
어그로를 끌려고 계속 똑같은 사진을 계속 몇 차례 올린 겁니다, 이거를.
아, 본인이?
예, 본인이.
예, 예.
아.
그래서 강퇴를 당했습니다. 그래서
아하.
아.
SNS에 직접 강퇴 인증을 했는데 이게 나가고 나서, 이 소식이 나가고 나서 고독방에 모인 팬들이 굉장히 놀랐다는 겁니다.
재밌네. 호호호. 아하.
그러니까 몰랐던 거죠. 재효 씨인
음.
그렇죠?
거를.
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알게 돼서 굉장히 좀 충격을 먹었겠죠.
아하.
아,
본인들의 팬, 본인들의 우상을.
아하.
어떡해.
네네네.
그리고 뭐 이제 지난 31일에는 사실 뭐 좀 이거는 좀 가슴이 좀 따뜻한 얘기라고 해야 될지 또 아픈 얘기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
<laughs> 네. 네.
음.
지난 31일에 그 종현 사망 이후에 이제 좀 활동이 뜸했던 그 샤이니 멤버
예, 예, 예. 음.
아.
키가 이제 자신의 고독방에 들어와서 이제 팬들을 만났어요.
음.
그리고 팬들을 만나서 잘 지내고 있다는 메시지를 남겼어요.
음. 음.
그러면서 이제 힘겨운 그 시간을 보내고 있을 팬들을 좀 위로해주는, 본인도 힘들겠지만 또 팬을 먼저 생각하는 그 마음으로
음. 네네. 음.
네네네.
위로해주는 이런 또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.
네네. 참 좋네요.
네네네. 저는 오늘 처음 듣네요.
네.
예, 고독방.
아, 요즘에 좀 화제기는 한데, 네.
예, 예.
근데 이제 이 고독방을 이제 들어가는 방법은 이제 뭐 카톡 이제 오픈 채팅방에서 고독한이라고 검색을 하면 정말 많은 스타들이 나옵니다.
네.
음.
음.
그러니까 뭐 이게 꼭 아이돌 스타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뭐
어허.
음, 음.
예를 들면 전광렬, 뭐 유준상 같은 중견 배우부터 방탄지민, 뭐 트와이스 모모 등 뭐 아이돌 스타까지 뭐 다 진짜 여러 명이
어허.
어.
좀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지금 고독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
그럼 뭐 지상렬 씨 같은 경우에도 있을까요?
그 지상렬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검색을 해본 결과 이 지상렬 씨의
예, 예.
있다!
고독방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그래서 직접 들어가 봤거든요.
있어요.
들어가 봤는데 8분이 계시더라고요.
<laughs> 야, 웃기다, 이거.
8분이 계신데 제가 들어가서 9명이 됐는데
오. 어.
어, 어.
이제 그런 말이 좀 돌았었어요. 그러니까 뭐냐면 지상렬 씨의 고독방에 들어가서 있으면 이제 고독사겠구나.
아하. 네네.
아, 저도 그런 생각이 갑자기 딱 들어요.
아, 왜 갑자기 왜?
아니, 아니.
너무
저,
그래서
사람이 없어서?
잠깐만요. 저 맨 오른쪽에는 뭐 무속인인가요? <laughs>
어머, 어머.
야.
근데 사실 뭐 또 명언 제조기시고 또 이렇게
네.
이야.
뭐 짤 생성에 또 원래 예전에 대가셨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이제 앞으로 더욱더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.
어.
팩트인스타 덕분에.
네네네. 아, 재밌네요.
진짜 재밌네요.
예, 재밌네요.
한번 들어가 보세요, 고독방.
아직까지 들어갈 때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, 예, 예.
<laughs> 너무 적은가, 사람이?
예.
조금 더 활성화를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언제 제일 고독해요?
아, 저요?
네네.
저는 뭐 지상렬 씨 이런 뉴스 같은 거 볼 때, 아, 지상렬 씨 고독방에 아, 8분 계시는구나.
아하. 예.
이럴 때 약간 고독함을 저도 느끼네요.
네네네. 아하.
덩달아서. 네.
저 김지영 기자는 언제 고독해요?
<laughs>
아까 저 10명이 채워지지 못한 숫자를 보고 고독함을 느꼈어요.